뭉쳐야 되는 겁니다. 눈덩이를 뭉치기까지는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. 또 부서지고 또 부서지고 물을 갖다 축이고 또 축이면서, 그리고 이제 눈덩이가 굴러가기 시작하면 진짜 눈사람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. 거기에 내가 그 눈덩이에 하나의 몫을 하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? 이 자리를 채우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성공입니다. 저는 그거밖에 부르짖을 게 없습니다. 남양호가 지금까지 삼십이 년 동안 가는 곳마다 최고의 탑을 찍은 것이 공부를 잘해서? 아니요. 그러면 뭐를 잘해서 성공했느냐? 이 자리를 저를 성공자로 만드는 겁니다. 성공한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그게 바로 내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무나 성공할 수 있느냐? 네, 아무나 성공할 수 있어요. 근데 그 사람은 누구냐? 시스템에 한 번도 빠지지 않은 사람입니다. 그런 사람이 성공하는 겁니다. 늘 눈앞에 보여야 되는 겁니다. 엄청 잘났어. 엄청 똑똑했어. 집에서 뭐 하느냐고요? 바물레디시? 천장에다가 동그라미 그리고 있어요? 얘는 옆으로 뛸까 밑으로 뛸까 생각하고 있느냐고요? 그거 아니잖아요. 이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우선순위가 어떤 거냐고요? 전 그것밖에 배운 게 없어요. 우선순위는 회사에서 하고 있는 세미나가 우선순위래요. 내가 아무리 중요한 사람을 만나러 간다 하더라도 회사에 미팅이 있다 같으면 회사의 이 첫 번째 미팅에 참석해 주는 게 우리가 성공자로 가는 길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